자, 먼저 大家라는 단어부터 보시면, 자, 이 大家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 말로 하면 대가라는 뜻이지만 중국에서는 전혀 다른 뜻으로 사용을 해요. 자, 여기서 大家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 여러 사람을 지칭해서 표현하는 단어예요. 여러분, 해석을 할 때는 이제 여러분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 무리, 사람 무리를 가리킬 때 이제 大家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谈이란 단어가 나왔는데, 자, 이 谈이란 단어는 중국어에서 이야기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 중에 하나예요. 자, 이야기하다. 한국 같은 경우는 이야기하다라는 단어면 그냥 이야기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지만 중국에서는 이야기하다라는 뜻으로 단어를 여러 가지를 나눠서 사용을 합니다. 여기 있는 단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다라고 할 때 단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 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는 잡담이나 아니면은 뭐 그냥 가족들이랑 얘기하는 일상생활에 관련된 게 아니라 뭔가 주제가 있어서 사용을 할 때 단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해요. 아니면 뭐 논제라든지 뭐 아무튼 뭔가 이야기할 거리를 정해놓고 이야기하는 것을 이제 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自己라는 단어가 있어요. 自己. 뭐 自己란 단어 같은 경우는 뭐 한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기, 본인, 뭐 자신을 이야기를 할 때 自己라고 사용을 해요. 뭐 이, 이 글자 같은 경우는 뭐 한국에서 사용하는 표현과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네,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爱好라는 단어가 나와요. 자, 여기서 好는 사성을 사용을 해요. 사성. 사성으로 사용을 하고, 자, 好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사성으로 사용을 할 경우에는 이제 동사 형태일 경우에 이제 사성으로 읽습니다. 동사로 사용을 할 때도 好는 사성으로 읽어요. 자, 그래서 이제 爱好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이제 그냥 이 단어 하나가 명사예요. 명사. 爱好라는 말은 뭐냐면 취미란 뜻이에요. 취미.
왜 한국에서도 이 爱好가 이제 이 爱는 이제 사랑 애자인데 애호라는 말을 쓰죠. 애호가 혹은 뭐 애호하다라는 말을 이제 사용을 하는데 그 의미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가 관심이 있는 거, 그게 이제 취미죠. 네. 그래서 爱好는 이제 취미라는 뜻이라는 거, 요거 보시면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爱好, 취미. 자, 그러면 이제 단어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굳이 단어를 뭐 하나 찝어드리자면 이 谈이라는 단어, 주제가 있어야 된다는 거, 요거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일상에서 그냥 친구들이랑 이야기하고 하는 건 谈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네. 뭔가 주제를 놓고 서로 이야기를 하는 걸 谈이라고 한다는 거 이제 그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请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请. 자, 이 请이라는 단어는 원래 이제 이 한자만 보시면 이제 청하다라는 뜻인데, 중국에서 이제 뭐 청하다라는 말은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표현은 아니기 때문에 누구누구에게 원래 뜻은 부탁하다라는 뜻이에요. 부탁하다. 그리고 뭐 해석을 좀 표현을 자주 사용하는 표현에는 이제 뭐뭐 해주세요. 해석을 하실 때는 뭐뭐 해주세요라는 의미로 그냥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뭐 부탁하는 게 뭐뭐 해주세요라의 의미가 이제 비슷하니까 해석을 할 때는 뭐뭐 해주세요라는 의미로 해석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请이 있으면. 자, 그러면 请大家, 자, 여러분이라는 의미였죠. 자, 여기서 이제 그냥 여러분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여러분. 자, 谈谈. 자, 여기서 이제 동사 중첩을 사용을 했는데 아까 얘기, 말씀드렸듯이 谈이 이야기하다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谈谈. 자, 동사의 중첩은 시도, 그리고 그 동작이 가벼움을 나타낸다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동사의 중첩은. 자, 여기서는 이제 시도의 의미를 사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谈谈이라는 건 이야기해 봅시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谈谈, 이야기해 봅시다. 자, 그럼 동사니까 요거는 제일 마지막에 해석을 하는 걸로 남겨두고, 자, 뒤에부터 보시면 自己的.
자, 自己的,自己가 이제 자기 자신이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的가 붙었기 때문에 자신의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자신의 爱好, 취미였죠. 자신의 취미, 취미에 대해 谈谈 이야기해 봅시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뭐뭐 해봅시다 라는 의미 자체가 이제 请이 들어가 있는 의미이기 때문에 예, 请은 따로 뭐 문장에서 보통 이 请 같은 경우는 부탁하다, 뭐뭐 해주세요 라는 의미의 이제 그런 상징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굳이 해석을 안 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请大家谈谈自己的爱好. 자, 여러분 자신의 취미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라는 의미예요. 자, 오늘은 제가 이 문장을 한 문장만 갖고 왔는데 이 문, 왜 한 문장만 갖고 왔냐면, 자, 여기 오늘 나온 문장에는 문법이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어떤 문법이냐? 겸어문이라는 문법이에요. 겸어문. 중국에서는 이제 间语句라고 해서 이제 겸어구, 뭐 겸어문, 뭐 표현은 이렇게 하고요. 자, 이 겸어문이라는 게 뭐냐면 겸이라는 거는 이제 뭔가를 같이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 가지가 두 가지의 일을 하는 경우 이제 보통 이게 왜 한국에서 이제 겸직이라고도 하고 뭔가 겹치는 표현을 나타낼 때 겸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겸어문이라는 건 여기서 어떤 걸 겸어문이라고 하느냐. 자, 먼저 앞에 동사가 옵니다. 동사. 근데 보통 이 동사들은 어떤 의미의 동사들이 오냐? 사역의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들이 와요. 뭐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시키다, 뭐 부탁하다 그런 의미의 동사들이 옵니다. 그리고 그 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오겠죠. 목적어. 목적어가 옵니다. 자, 오늘 나온 문장에서는 이제 이 앞부분 동사 플러스 목적어는 이제 请大家가 되는 거예요. 请이 사역동사예요. 그리고 뒤에 大家라는 목적어가 와 있죠. 누구누구에게 부탁하다, 여러분에게 부탁하다. 자, 그래서 이렇게 请大家라는 말이 왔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谈谈이라는 동사가 왔어요.
그 뒤에 또 동사가 왔죠. 谈谈이란 동사가 왔어요. 이야기하다. 자, 근데 왜 여기서 이게 겸어문이냐? 谈谈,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여러분이죠. 그럼 여기서 주어는 大家가 되는 거예요. 이 大家가 동사 겸 주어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긴 목적어. 앞에 请에는 목적어로 들어가고 뒤에 谈. 자, 이 谈에는 이 大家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 大家는 지금 이 문장에서 목적어로도 사용을 하고 주어로도 사용을 하죠. 두 가지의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용법을 兼语句, 겸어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이게 문법으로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려운데 뭐 일상생활에서 쓰는 데는 뭐 경어문, 이게 뭐 겸어문이라서 이렇다 뭐 꼭 그렇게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런 사역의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들은 대부분 이렇게 겸어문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는 목적어와 주어 두 가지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표현, 이 표현하는 문법을 이제 겸어문이라고 한다는 거. 요렇게만 이론적으로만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굳이 아 이거는 꼭 기억을 해, 하셔야 된다 뭐 그런 문법은 아니에요. 겸어문 같은 경우는 그냥 요런 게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请大家谈谈自己的爱好. 자, 여러분 자신의 취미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라는 문장이었죠. 뭐 뒤에 나와 있는 自己的爱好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이 전체가 谈谈의 목적어가 되는 거고요. 뭐 이거는 별개입니다. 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럼 문장 한번 간단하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신의 취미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请大家谈谈自己的爱好。请大家谈谈自己的爱好。
请大家谈谈自己的爱好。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